안녕하십니까. Welcome to billiards 티비 열혈 당구맨입니다. 오늘은 지난 원쿠션 걸어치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투쿠션 투뱅크 걸어치기입니다. 지난 영상 이 편, 삼 편 투뱅크 시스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때 소개해드렸던 간단한 계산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 방법을 숫자 하나 바꾸지 않고 그대로 적용하여 당구대 전체와 이 포인트 이내에 축소된 당구대에서 이 쿠션 걸어치기로 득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투뱅크 시스템은 일목적구가 쿠션으로부터 공이 한두 개 정도 떨어져 있었다면 이 쿠션 걸어치기에는 일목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거나 살짝 떨어져 있는 경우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쿠션 걸어치기 방법은 당점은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삼 팁 정도고요. 계산 방법은 수구 출발값 곱하기 일목적구가 있는 이 쿠션 값, 그러면 일 쿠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기준은 레일 포인트 쿠션 날이 기준이 되겠고요. 조건은 일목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거나 살짝 떨어져 있는 경우에 그 경우 이목적구가 일목적구를 맞고 득점 가능한 위치에 있는 경우에 적용합니다. 지금 같은 배치는 노란볼 이목적구가 흰볼 수구 가까이 있기 때문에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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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으로 이어지는 더블 쿠션 말고는 큰 대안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 이 쿠션 걸어치기를 합니다. 지난 이 편, 삼 편의 투뱅크 시스템, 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지난 투뱅크 시스템 어떻게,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구 출발값이 이, 그리고 이 쿠션 값, 빨간볼 일목적구가 이를 맞아야지 득점 가능한 위치라면 이는 사 해서 일 쿠션 사를 향해서 치시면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게 투뱅크 시스템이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일목적구는 쿠션으로부터 공이 한 개, 두 개 정도 떨어져 있는 경우에 적용이 됩니다. 자, 이 쿠션 걸어치기의 기본값을 알아보겠는데요. 수구 출발이 단쿠션이라면 코너부터 일, 이, 삼, 사, 일 포인트마다 그러고요. 맞은편이 일 쿠션 값, 기본적인 포인트 값이 되겠습니다. 장쿠션 쪽으로 일목적구 있는 쪽이 이 포인트마다 이, 삼, 사가 됩니다.
자, 여기에 일목적구가 이 쿠션 쪽, 장쿠션 이 쿠션, 이 쿠션 쪽 삼 위치에 있다면, 어, 이 노란 볼 이목적구가 코너 쪽에 있는 경우입니다. 자, 수구 출발이 일에서 출발한다면 아주 얇게 맞거나 아주 두껍게 맞는 경우보다 이렇게 중간 노란 선으로 이어지는, 어, 수구의 진로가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치시면 됩니다. 자, 투뱅크 시스템의 그 숫자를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때 이용했던 투뱅크 시스템의 숫자, 숫자를 계산 방법까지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제 여기
그때는 일목적구가 떨어져 있다면 지금은 일목적구가 붙어 있거나 살짝 떨어져 있는 경우에, 어, 득점이 가능합니다.
또 이거 왜냐, 여기는
지금과 같은 배치는 일목적구를 맞고 아주 얇게 맞거나 아주 두껍게 맞으면 흰 선이라면 적당히 맞는 경우라면 노란 선 쪽 이 쪽, 수구 이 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니까 치셔야 됩니다.
자, 사 점 오 곱하기 이 하면 구죠. 그러면 구를 향해서 치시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이렇게
자, 스트로크는 팔로우 샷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당점은 당연히 열두 시 이 팁 내지 삼 팁이 적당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수구 출발이 이, 자, 일 목적구 값이 삼 점 오 정도를 맞아야지 득점이 가능한 위치죠.
여기는
그러면, 어, 이 곱하기 삼 점 오는 칠이죠. 그러면 일 쿠션 칠을 치시면, 자, 맞고 노란 선 쪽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물론 얇게 맞으면 일 쪽 수구, 수구 일, 이 값으로 떨어질 경우도 있겠죠.
걸어치기를 하시면
근데 그런 경우보다는 이렇게 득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목적구가 사의 위치에 있는데 사 포인트를 향해서 가면은 그 앞쪽인 약 삼 점 오, 오로 계산하셔야 되겠죠. 삼 점 오. 그래서 삼 점 오 곱하기 삼 점 오는 십이 점 이오인데 일 쿠션 값 십이 점 삼 정도를 치시면 일 목적구를 맞고 적당히 맞으면 수구값 삼 쪽을 향해서, 어, 수구가 진행을 합니다. 아주 얇게 맞거나 두껍게 맞으면 수구값 일 쪽을 향해서 가겠죠. 한번 쳐보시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지금과 같은 배치는 이 목적구가 수구의 브릿지를 방해하고 있는 경우죠. 그럴 때는 편하게 이 쿠션 걸어치기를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수구값을 잡기 어렵다면 일목적구와 수구와의 그 중심점, 좌우 수평선을 그어서 그 일 쿠션 쪽의 그 지점과 수구의 일직선을 그어보고 그 값을 계산을 해보고 그 다음에 계산된 값에서 다시 한번 보정을 하시면, 자, 최종적으로 십 점 팔, 아주 큰 차이가 안 나라, 안 나고 근소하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정확하게 치시려면 두 번 정도 계산하시면 정확하게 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스트로크도 달라지고 컨디션 상태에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되긴 하는데요. 아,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수구 출발이 삼 점 오고, 자, 일목적구가 이 쿠션 이 점 오에 위치해 있다면 계산하기 좀 복잡하긴 하지만 계산값은 팔 점 칠이 됩니다. 그래서 팔 점 칠, 이 구, 이, 일 쿠션 팔 점 칠을 치시면, 자, 짧게 들어오면 장쿠션 쪽으로 오고요. 길게 들어오면은 이와 같이 단쿠션 쪽으로 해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운이 좋게 약간 얇게 맞긴 했지만 각도상 이렇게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포인트 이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쿠션 날을 기준으로 해서, 어, 적용하는데요. 지난 투뱅크 시스템의 삼 편을 보시면, 자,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수구 출발 이와 이 쿠션 값은 삼이니까 일 쿠션 값은 육이 되겠죠. 그래서 육을 향해서 쳐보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면 이 포인트
자, 이 포인트 이내에서도 똑같이 기본값은, 자, 작아지니까, 어, 수구 출발이 아래쪽 하단이라면 반 포인트마다 일, 이, 삼, 사가 됩니다. 이 포인트까지니까요. 그걸 반으로 나눠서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일목적구가 있다면 상단 일 쿠션 쪽부터 일 포인트마다 이, 삼, 사가 됩니다. 자, 맞은편 코너, 맞은편 일 쿠션 쪽부터입니다. 거기서부터 이, 삼, 사. 자, 맞은편 일 쿠션 값은 또 반 포인트마다 십, 이십, 삼십, 사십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는, 어, 수구값이 삼이 되겠고 일 목적구 값, 이 쿠션 값이 사가 맞아야지 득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삼, 사, 십이죠. 그러면 일 쿠션 십이를 향해서 천천히 밀어치시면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치지? 이 쿠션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한번 쳐보십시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쳐보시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어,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득점 안 된 경우도 많습니다. 연습을 통해서, 어, 훈련을 하셔가지고 득점 확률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는 수구값이 사, 자, 일 쿠션 값은, 이 쿠션 값은 사 점 오죠. 합이 십팔을 향해서, 어, 보내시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조금 세게 치니까 어, 샷을 할 때 정확도가 필요하네요. 정확도가.
자, 비슷한 위치인데요. 자, 수구값이 삼, 자, 일 쿠션 값이 십이가 되겠죠. 사를 맞아야 되니까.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짧은 것도 똑같은
자, 이번에는 수구가 이목적구보다 안쪽에 있을 경우입니다. 수구 출발값이 이고요.
여기에 십, 여기에 오,
자, 일 목적구가 이 쿠션 삼 에이치에 있으면 이것을 이, 삼은 육에서 육 쪽으로 수구를 보내시면 어, 공의 부피가 있기 때문에 먼저 단쿠션을 맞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게 짜리네.
자, 가까스로 먼저 장쿠션 쪽으로 내려와서 어, 운이 좋게 맞았습니다.
이렇게 단쿠션에서도
자, 물론 이것을 세게 친다면 이게 튀어서, 수구가 튀어서 득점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큰 당구대보다 이 포인트 이내에서 칠 때는 조금 더 강약 조절을 살짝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자, 일목적구가 쿠션으로부터 살짝 떨어지는 경우는 자, 이 쿠션 수를 일목적구 위치보다 어, 영 점 오 포인트 앞쪽에 어, 사를 계산하셔야 됩니다.
십육, 십육을 향해서
그래서 수구값 사와 일목적구가 있는 이 쿠션 값 사를 곱하면 십육이죠.
회전
그러면 십육을 향해서 음, 천천히 밀어치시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네요. 이렇게 짧은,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한 두세 번, 세네 번 치면 한 번 들어갈까 하는데 조금 더 치시게 되면 득점 확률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것도 괜찮네요. 자, 이것도 괜찮아요. 그 투뱅크 시스템을 이용한 투뱅크 걸어치기도 이렇게 쉽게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포인트 이내에서도, 어, 살짝 떨어져 있으면, 어, 이 목적, 일 목적구가 위치한 값보다 살짝 앞쪽을 잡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수구 출발 값이 사고요. 자, 일목적구 이 쿠션 값이 사로 잡으면 십육을 치시면 되겠죠.
됩니다. 오, 이렇게 정확하죠? 제곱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사, 이, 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똑같이. 자, 이렇게 있다. 자, 삼 점 오, 삼, 삼, 오, 십오, 삼, 삼, 오, 십 점 오죠. 십. 십을 향해서 치면 됩니다.
정확합니다. 정확해. 아, 정확합니다, 이거. 네, 정변을 필요로.